안녕하세요 여러분, 시미땔입니다. 오늘도 맛있는 품번 추천 시작해 보겠습니다. 오늘의 추천 배우는 이시하라 리나입니다. 청순하며 단아한 외모로 매니아가 참 많은데요. 특히 뭔가 참한 이미지와는 달리 작품은 또 하드하면서도 일방적으로 당하는 위주의 작품 활동을 하다 보니 우리 남자들의 마음속 깊이 자리 잡고 있어 같은 컨셉이라지만 질렸다가도 한 번씩은 다시 꼭 꺼내보게 되는 그런 매력을 가진 배우입니다. 자, 오늘의 추천 품번 RBD 804번. 일본어로 된 제목은 미인 아내 감금조교 뭐 이런 식으로 되어 있습니다. 작품 설명을 잠시 살펴보면 홀어머니 밑에서 자란 나는 가장 사랑하는 어머니를 잃고 사는 것에 대한 의미를 잃었다. 자포자기가 된 나를 구해준 건 보험판매사 이시하라 리나, 기다려라. 뭐 이런 식으로 설명되어 있습니다. 스토리를 보니 역시 이시하라 리나의 주 장르네요. 또 엄청 당할 것 같은 느낌이 강하게 드는데요. 바로 사진과 함께 소개 시작하겠습니다. 영상이 시작되면 여성용 정장을 입고 낡은 집 앞에 서 있는 이시하라 리나가 보입니다. 이 집에 살고 있는 남자가 돌아가신 어머니의 보험금을 수령하지 않아 친절하게도 직접 방문하여 절차를 설명합니다. 하지만 이 남자는 굉장히 쌀쌀맞게 대하네요. 아니, 이런 미인이 집에 찾아와서 친절하게 알려주는데 이런 태도라니. 이후 자신의 집으로 돌아가 남편과 즐거운 대화를 나누는 리나. 이젠 보험일을 그만두고 충실한 아내가 되고 싶다는 사랑스러운 말을 합니다. 그리고 다음날 출근하는 남편을 배웅하며 사랑스러운 자태를 뽐내네요. 그리고 열심히 집안일을 시작합니다. 집청소, 욕실 청소, 빨래까지 정말 참한 유부녀의 모습을 연상케 합니다. 그리고 찾아온 남자, 지난번 그 남자인데요. 지난번에 도와준 게 고맙다며 감사 인사를 하려고 왔다네요. 이시하라 리나는 이 남자를 집 안으로 초대합니다. 그런데 이 남자가 이상한 얘기를 시작합니다. 돌아가신 엄마가 며느리를 보고 싶어 했다며 그 엄마는 리나가 마음에 든다고 했다네요. 소름 돋아. 당연히 불안한 느낌을 감지한 이시하라 리나는 곧바로 도망을 시도하지만 도망에 성공할 리가 없죠. 이건 드라마가 아니라 야동이니까요. 그렇게 그 남자에게 자신의 집에서 한판 세게 당하고 수건으로 입이 막힌 채 봉고차로 납치됩니다. 이후부터는 본격적으로 감금 사육 스토리가 시작됩니다. 이 남자 꽤나 악질입니다. 화장실도 안 보내주고요. 몸은 직접 씻겨주고 수치 플레이를 계속하네요. 그러면서 수동적인 자세를 보이는 이시하라 리나에게 여러가지 교육을 합니다. 이시하라 리나도 당하기만 한 듯 보이지만 도망치는 것을 포기하지는 않습니다. 휴지에 도와달라는 문구를 적고 창문을 통해 밖에 내겁니다. 누군가 본다면 도와줄 거라고 생각해서 한 행동이겠죠. 잠시 시간이 흐른 뒤 그 문구를 보고 한 사람이 찾아옵니다. 그 한 사람이 납치범이에요. 이건 드라마가 아니라 야동이니까요.
이 남자는 더 이상의 친절은 없다며 더 강한 한판 한판을 예고합니다. 그 이후부터는 도망갈 수 없도록 양쪽 발에 쇠사슬을 채우고 리나에게 참교육을 하네요. 반전은 없습니다. 영상이 끝날 때까지 계속 당하기만 합니다. 역시나 항상 비슷한 컨셉이지만 그래도 재밌는 작품입니다. 여러분도 오랜만에 이 영상을 통해 리나를 만나보는 건 어떨까요? 그래도 항상 평타 이상은 치는 배우이니까요. 오늘 소개는 여기까지입니다. 즐거운 감상 되시길 바라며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